저는 기독교인이지만 미신에 대한 불만을 오랫동안 품고 있습니다. 옛날엔 과학의 질서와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 모든 면에서 서로 증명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여전히 이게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제 평생의 노력은 은혜를 모르고 타락한 인간의 기원을 찾는 것이었죠. 전 세계를 다녀봤지만 전 지금 어느 때보다 진실에 가까워졌다고 생각합니다. 깊은 바다, 가스파르의 구역이라고 불리는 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잠수함에 있는 실험실은 필요한 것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곧 해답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곧 성스러운 해저를 밟을 것입니다. 영혼의 생명력이 증가하는 성스러운 땅이죠. 나가기 전에 산소 탱크를 채우고 표본 수집을 위한 그물을 가져와야 됩니다. 연구를 위해선 두 개 이상의 표본이 필요합니다. 조사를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가스파르의 구역. 앞이 매우 어둡지만 산소 탱크도 충분히 채워져 있고 채집할 그물망도 여유롭습니다. 무언가 생물이 보인다면 채집해야 되며 생물이 보이지 않더라도 면밀한 조사를 통해서 물건을 주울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락한 아담파의 두개골을 발견했습니다. 상당히 오래돼 보입니다. 무언가 밝혀질 수도 있겠군요. 연구소에서 더 연구해 봐야겠습니다. 다이빙 마스크를 발견했습니다. 겉보기엔 오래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구소에서 가치를 판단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표본을 잡았습니다. 연구실에 돌아가서 살펴봐야겠습니다. 이곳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전 머리와 마음으로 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태초의 죄악, 태초의 악한 마음 또한 신께서 용서해 주실까요? 전 여기 홀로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성령의 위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다고 느껴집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불완전하게 만들어진 창조의 신선한 거울입니다. 때때로 내 몸의 이상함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내가 한때 원천에 연결되었다가 끊어진 것처럼 말이죠. 이제 연구를 시작해야겠습니다.
환상적입니다. 이 사람은 모든 창조물의 탄생과 함께 창세기 기원에 근접합니다. 그들은 아주 오랫동안 살았고 퇴화의 흔적만 남았을 뿐입니다. 골 밀도, 아쿠아 에덴틱 연구의 기본 중 하나는 초기 인류가 수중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 수많은 세대가 지났고 아담의 후손들의 모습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은총에 가까운 경지이기에 전 그저 얼마나 고결할지 상상할 뿐이죠. 다음 샘플을 보겠습니다. 이 마스크는 제가 가스파르존을 처음으로 연구한 게 아닌 것을 증명해 줍니다. 하지만 이곳은 인적이 드문 곳이죠. 즉, 여기에 온 사람은 누구나 목적이 있다는 뜻입니다. 끈에 있는 십자가로 판단했을 때 교회에서 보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는 사람만 아는 콘클라베엔 교황의 비밀 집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세상의 진실을 알리고 싶어 하지 않죠. 연구했던 사람들은 더 전통적인 파벌에 의해 사라졌을까요? 그들은 무엇을 봤을까요? 지금은 어디 있을까요? 놀랍네요. 이 물고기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살았습니다. 아마도 에덴의 땅 이전부터 가스파르의 구역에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시공간 정지라도 온 것일까요? 아니면 노화 과정에 있어서 생물학적으로 감속된 것일까요? 좀 더 광범위한 연구를 위해 샘플을 더 채집해야겠네요. 빛이 꺼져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조차 느껴지네요. 신이시여, 어둠 속에서 절 지켜주시는군요. 당신의 언어는 발의 빛이요, 내 길의 등이요, 절 인도하소서.
주님의 사자, 믿기지 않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해독된 창세기 아포크리폰의 설명과도 일치합니다. 그 광경을 목격하다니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하지만 메시지의 의미를 모르겠습니다. 하느님의 완벽한 육체라니 더 이상 무엇도 미룰 수 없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더 진실에 가까워졌습니다. 더 많은 샘플을 찾아야 됩니다. 놀랍습니다. 이 주홍색은 고대 물고기에서 발견한 붉은 색소와 비슷합니다. 반드시 연구해야 됩니다. 표본을 또 수집하였습니다. 연구실로 돌아가서 연구해봐야겠습니다. 이제 충분한 표본을 얻었으니 연구실로 돌아가겠습니다. 이곳을 헤엄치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에 거의 적응하였죠. 모세가 빛나는 어둠 속에서 하나님을 보는 것, 영원과 다름없는 것, 창조물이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생각납니다. 하지만 전 신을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신을 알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수영을 해서 생긴 피로감인지 이상하게도 약간 어지러운 느낌입니다. 아름다운 어둠이 제 머리에 박혔습니다. 오랫동안 배운 지식들이 순식간에 날아오는 느낌입니다. 지금이 바로 궁극적인 진실을 배우고 있는 순간입니다. 계속 압축해 갈 수밖에 없죠. 이 물고기가 더 오래됐습니다. 놀랍습니다. 거의 불가능하죠. 이 생명체와 현인류 사이에 뭔가 있습니다. 전 이 물고기가 다른 물고기들에 비해 눈이 퇴화된 것을 발견했죠. 심해 물고기 중에서 전례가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눈이 퇴화된 물고기도 빛과 어둠의 차이 정도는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속에 있는 더 강렬한 주홍빛, 이걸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뭔가, 무언가 있다는 뜻입니다. 갑자기 느낌이 옵니다. 오래되었습니다. 말도 안 되게 오래되었습니다. 고대의 시대, 통제 불능의 상황이 제 앞에 놓여진 것 같습니다. 신성한 계획, 모든 것에 각인되어 있는 얼마나 오래된 걸까? 이 물고기는 생물 그 자체로 태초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다음 물건을 봐야겠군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지금 전 거의 읽을 수 없고 앞이 잘 안 보입니다. 아마도 감화병인 것 같군요. 하지만 이 물건은 더 대단해 보여요. 비유하자면 세계의 상징 같은 존재가 그들의 세계에서 떨어뜨린 느낌이랄까요? 그렇게 느껴집니다. 빛이 사라졌습니다. 혹시 또 다른 신의 사자? 신이시여, 당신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